다음은 우리 구미에 항상 큰 그림을 많이 잘 그려주시고 작년에 구미 미래발전 그 전략에 그 총괄을 하셨죠. 우리 허용석 구미 전자정보기술원의 미래전략연구소장님께 토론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방금 소개받은 전자정보기술원 허용석입니다. 짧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구미에 대해서 좀 정확하게 좀 판단을 먼저 해야 되지 않겠나 그런 고민을 좀 많이 해왔습니다. 왜냐하면 작년에 미래발전 전략을 수립하면서 각 분과별로 기업들하고 수십 차례 미팅을 가지고 얘기를 해본 결과 우리 구미 기업들은 만드는 것밖에 할 줄 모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설계도 못하는 기업이 굉장히 많고요. 단순히 이 물건을 만-, 설계도를 주면서 만들어 달라 그러면은 그걸 가지고 먹고 살았다는 겁니다. 그럼 지금은 뭐 다들 아시는 것처럼 대기업 의존도가 굉장히 높은 산업 구조를 가지고 있고, 그 해당 대기업도 그 제품에 대해서 국제 경쟁력, 관세 등등의 굉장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해외 현지 공장 다른 데 가다 그 나가야 되고, 그러면서 물량이 줄어드니까 설문조사를 하면은 대기업이 나가서 가장 힘들다고 얘기하는 기업이 한 삼십 퍼센트 돼요. 이 기업은 일 차, 이 차 협력업체입니다. 그 다음에 한 삼십 퍼센트가 물량이 줄어서 하는 업체, 삼 차, 사 차 협력업체입니다. 어쨌든 간에 그 문제의 기인은 대기업으로부터 물량을 받아서 납품하고 살았는데 지금은 힘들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이걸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 제가 만난 기업의 팔, 구십 퍼센트는 생각이 방안이 없어요. 무엇을 해야 될지를 몰라요. 그걸 해달랍니다. 저희들 요구사항이. 그럼 뭘 잘하시냐면은 제조업에 관련되는 만드는 거 하나는 끝내줍니다. 오십 년 동안. 공정률이나 생산성이나 모든 것이 좋기 때문에. 그래서 각 산업별로 이렇게 분석을 해보면은 다 다릅니다. 요구 조건이. 사출 검정의 임가공업체들, 탄소, 스마트 기기, 자동차 부품, 의료기기, 국방 싹 다 다릅니다. 그래서 거기서 얻은 결론을 말씀드리면은 일단은 가장 먼저 애로사항이 아이템 발굴이 안 된대요. 그 아이템이 뭐냐면 연구개발 아이템이 아니에요. 판매를 해서 매출을 올리기 위한 아이템입니다. 그러니까 과거에는 대기업이 아이템을 개발해서 그 부품을 만들어 달라고 했기 때문에 고민을 할 필요가 없죠. 그리고 연구개발도 대기업이 해가지고 내려주기 때문에 그게 가장 아이템을 발굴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연구개발 인력입니다. 대전 이남까지 우수 인력들은 안 내려옵니다. 어떤 조건을 걸어도 가능하면 안 내려오려고 그럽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역의 유수대학하고도 많이 연계를 하는데 그 해당 학교의 교수님이나 총장님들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다 올라간다는데 어떻게 막겠습니까? 뭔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공동 연구개발 인력을 같이 활용할 수 있는 그러한 방안을 찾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면 또 고민해야 될 게 마케팅입니다. 중소기업 아무리 잘 만들어도 마케팅이 글로벌 메이저사하고 경쟁했을 때 또는 글로벌 중견기업, 특히 중국 기업, 뭐 화웨이부터 해가지고 뭐 등등 해서 경쟁했을 때 절대 판매가 쉽지 않습니다. 그렇게 놓고 보면 뭐냐면 우리 지금 중소기업들은 제조만 하고 앞에 단계의 기획, 아이템 발굴, 연구개발 뒤에 마케팅까지는 지원을 해줘야 되는 그러한 사람. 그래서 이 지원을 어떻게 할 것인가. 개별 기업이 연구개발 인력을 몇 명을 데리고 운영하면은 한 오 년 안에 몇십억이 날아갑니다. 실패했을 경우에 그 리스크를 본인들이 알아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부담을 느끼고 계신 거예요. 이거를 공동 활용을 어떻게 할 것인가. 그 방안을 지금 찾고 있고요. 그 방안을 기반으로 해서 구조고도화나 뭐 혁신이 됐다, 스마트 산단이 됐다, 스마트 도시가 됐더니 이루어져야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제조업의 붕괴 얘기를 많이 합니다. 우리나라가 제조업이 붕괴됐다고 말씀 많이 하는데 사실은 제조업이 중국의 제조업 굴기부터 시작해서 지금은 인도, 베트남으로 이렇게 쭉 돌고 있는데, 그러면 우리의 인력들은 거의 제조업 인력인데 어떻게 먹고 살 것이냐. 대부분의 분들은 부가가치가 높은 제조업을 육성하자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게 뭐냐 이거예요. 그럼 일반적으로 스마트 팩토리 하면은 스마트 팩토리의 시설 장비들을 운영하고 하는 사람들이 고부가가치 제조업이냐? 그건 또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를 신제조업을, 부가가치 높은 제조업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 지역에 있는 젊은이들 또는 제조업에 종사하셨던 분들을 어떤 제조 신부가치 인력에 투입을 시킬 거냐, 어떤 역할을 줄 것이냐, 어떻게 제조업에서 갈 것이냐에 대한 고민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 다음에 저희들이 뭐 발굴한 팔 대 신산업도 좋고, 신산업도 좋고, 어떤 산업이든 뭐 사 차 산업혁명 관련된 산업도 좋고, 거기에 안착을 해야만 구미의 위기 상황이 다시는 반복되는 일이 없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은 그 우리 저 김진아 센터장님 노력하셔가지고 스마트 팩토리 굉장히 많이 확산 보급됐는데, 최근에 몇몇 기업들이 계속 스마트 팩토리 보급 사업을 공모 같으면 저희한테 알려달라 그래요. 그래서 왜 그러냐 그러니까 아까 어느 분 발표 때도 말씀하셨는데 우리나라 메이저 제품이 가격 경쟁력이 떨어지고 단가가 떨어지니까 이 차액을 중소기업인데 대기업이 떨어뜨려요. 그러면은 물량은 줄어드는 것도 있지만 가격을 워낙 낮게 치니까 이 기업들이 울며 겨자 먹기로 그걸 만들어야 되는데 결국은 자기들도 어느 정도 이율이 있어야만 공장이 돌아가니까 인건비를 줄이고 인력을 줄인답니다.
그래서 그걸 하기 위해서 전체 스마트 팩토리에 사 차 산업이 나오는 것보다는 사실 공장 자동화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은. 그거를 해서 그래야만 기업이라고 살아남는다고 지금 얘기하시는 분들이 최근에 연락이 좀 많이 옵니다. 그래서 그걸 굉장히 우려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쨌든 간에 이 제조업이 부흥이 되고 또 우리의 가진 가장 문제점을 정확하게 파악해서 거기에 대한 조치를 해야만 우리가 새로운 도약의 기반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구미공단 활성화하고 제도화하기 위한 방안을 마련하려면 그 진단 처방이 필요한데 그런 여러 가지 점들을 지적을 해주셨습니다. 기술 기반 아이템을 개발하지 말고 예, 수요 기반의 아이템을 개발해달라. 알앤디 개발이 미흡하기 때문에 대학과 협력해서 공동 연구 개발을 했으면 좋겠다. 또 중소기업들 마케팅 역량 강화해야 된다. 글로벌 경쟁을 하기 위해서는요. 에, 그리고 여러 가지 제조업이 붕괴되어 있는데 새로운 신부가가치 제조업을 하기 위해서는 또 고민이 필요하다. 이런 여러 가지 등등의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예.
이게 잠깐 제가 코멘트를 드리면, 우리 허 소장님 얘기하듯이 아까 중소기업들이 제조는 잘한다. 그런데 뭔가 새로운 제품을 만들 능력이 없다. 바로 그게 제가 얘기하는 하드웨어 스타트업의 창업기업과 여기에 있는 전문 중소기업이 협업하는 그런 그 모델을 만들자는 거거든요. 오면은 그 스타트업들은 양산하려면은 자기들이 투자해서 생산시설을 갖추는 게 아니라 잘 만들 수 있는 기업과 협업해가지고 물건을 만들기 때문에 지금 제가 하면서 벌써 그런 그 협업 사례가 두 가지 모델이 사례가 나왔습니다. 수원에 있는 한 창업기업이 와가지고 구미의 중소기업과 양산 협업을 맺어 지금 양산을 하고 있고요. 포항에 있는 그 체지방 그 뭐 체지방 측정기 만드는 기업도 지금 수출이 지금 늘어나고 있는데 구미에 와가지고 여기에 어 기업과 같이 지금 양산을 하게 되고, 그러면 그 기업은 새로운 제품을 또 양산하게 되고, 나중에 이제 잘하면 그 업종이 전환될 수 있고 뭐 필요하면 엠 앤 에이도 할 수 있고 이렇게 되기 때문에 바로 하드웨어 스타트업이 어 중소기업의 새로운 사업, 신사업과 업종 전환의 중요한 협업 모델이 된다 하는 것을 좀 한 번 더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어서. 예.
예, 아주 보완을 잘 해주셨습니다. 그 처방전 중에서 예, 할 수 있는 것들이 하드웨어, 가장 중요한 스타, 하드웨어 스타트업 특구를 조성하는 것이 해결 방안이라는 말씀을 또 추가적으로 해주셨고요.